예, 오늘 진행은 지금 그 감자 볶음을 하려고, 감자채 볶음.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준비를 지금 다 했어요. 어, 감자하고 그다음에 요 당근하고 어, 청양고추도 조금 들어가야 맛있어요.
예.
그래서 지금 요 세 가지를 지금 준비해서 지금 썰어서 지금 볶을 준비할게요.
아, 아, 파, 파도 한 뿌리 들어가네?
예, 예, 파도 조금 들어가요.
예, 예.
볶을 때, 척감에 볶을 때는 파가 들어가야 하니까.
예, 예. 예.
예, 네, 요거 제가 요거 먼저 쓸게요.
예.
이런 거 경상적으로 먹으려면 이런 데다 섞어 먹어야지 그저, 그저는 먹기 안 되잖아요. 요거 눈에도 좋다 하고 이러니까 우리는 항상 요리, 요리할 때 조금씩 엮어서 먹어요.
네, 맞,
요거 썰기 힘들면 채칼로 해도 돼요. 근데 저는 보, 보통 채칼을 안 쓰거든요.
예, 맞습니다. 예.
예, 이렇게 썰어 가지고 집에서 먹는 거는 한 두 알 하면 돼요.
예.
이 식, 이 가게니까 또 직원들도 있고 하면 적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많이 하거든요.
이거 제가 이제 감자 물에다 씻을게요.
예, 예.
요거 씻어서 전분을 빼야 이거 감자채 볶음이 잘 되지, 전분이 있으면 안 돼요.
예.
그래서 지금 한 두 번 씻어서 전분을 빼야. 지금 제가 해볼게요. 그래서 전분을 빼. 이래서 물을 그렇게 너무 안 빼도 돼요. 볶을 때도 탈까봐 물을 좀 두니까. 그래서 놓고 지금 제가 볶을게요.
파는 안 썰이.
예?
파는 안 썰이.
예. 어제 찍어 놨어요.
음.
이건 기름이에요. 예? 아, 파 안 썰었구나. <laughs> 네, 지금 파하고 고, 고추 안 썰었네. 급하게 그것만 또 해놓고. 요거 집에서 먹는 거기 때문에 고추씨를 안 빼요. 여기에 들어가면 얼큰하고 더 맛있어요.
예. 고추 씨 들어가면 맛있지.
그래서 예, 고추씨 안 빼요. 안 빼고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서 해먹는 거는 후라이팬 조그만 데도 해도 괜찮아요.
음, 음.
예, 우리는 가게니까 항상 이거 쓰고 있으니까.
그리고 좀 볶다가 물을 좀 넣어야지 안 돼요. 타서.
예, 예, 예.
제가 발이 아파가지고 이걸 못 하잖아요.
아, 예, 예.
<laughs> 예, 다리가 아파가지고. 그래도 대우리 국자를 조선해요. 이렇게 하면은 불이 막 붙어 오르잖아요.
아, 예.
근데 발이 아파가지고 그걸 못 하고 있어요. 다리, 어깨를 너무 써가지고 그걸 못 하고. 이렇게 많이 볶아지면은 요거 소금이에요. 소금 많이 안 넣어요. 많이 넣으면 짜니까 한 꼬치 열 개에 이제 요 정도면 그만 됐어요.
예, 예. 예.
예. 이게 감자가 너무 익으면 싹 튀어져 가지고 그런 거 하잖아요. 그래서 요, 요래야 약간 사강사강하면 돼요. 예, 지금 요 마늘하고 지금 제가 요거 준비한 거 있잖아요. 요거 여기다 이렇게
거기 마늘하고 뭐가 들어갔어요?
이게 마늘하고 표고버섯이랑 다 가루내서 양념 만들어 놓은 거예요.
아, 아, 양념. 예, 예.
예, 양념 만들어. 그리고 다른 거 들어가는 거 없어요. 소금 들어가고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요. 이제 됐어요.
그 다음에 요 들기름 우리 먹을 때 항상 요거 한 방울씩 들고 였거든요.
음.
요리한 데다가 항상 한 방울씩 들고 엮어 먹어요. 사람들이 좋다 하니까. <laughs> 이러면 완성. 이렇게 하면 기름 많이 아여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예, 이러면 이제 완성.
오늘 저녁은 완성이네.
예.
예, 한번 들어보세요.
예, 이러면 이제 이거 완성됐어요. 예, 저녁 준비 다 된 거예요.
음. 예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예.